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천점집의 해월당입니다.
정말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 교통사고나 이런 불미스러운 일로 밖에서 돌아가신 분들은 어떻게 풀어드려야 되는지.
네. 네. 예, 예. 아, 밖에서 집에를 못 들어오고, 예, 밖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보고 객사라고 그래요. 객사. 밖에서 돌아가신 이 객사 조상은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앞에서 차 사고가 났어. 차 사고 나서 죽었네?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줄 알지만 천만의 말씀요. 바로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힙니다. 조상이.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서 오고 가지도 못하죠. 이승도 떠돌지도 못하고 저승도 못 가고 자손 중에서 객사 코를 풀어서 해방을 시켜야 됩니다. 거기에서. 그래야지만이 나올 수가 있어요. 10년이 되고 20년이 되고 30년이 되고 100년이 돼봐도 자손이 안 풀어주거나 그 자리에서 누가 하나 죽지 않거나 이러면 영혼이 못 빠져나옵니다. 그러면 그거 어떻게 되느냐. 이제 직성이 세거나 또 우리네처럼 이렇게 이제 가물이 심한 자손한테는 꿈으로 선몽을 주죠. 그 조상에서. 꿈으로 선몽을 줘도 모릅니다. 자, 객사 조상은 어떻게 푸냐. 굿당에 가서도 안 됩니다. 신당에서도 안 됩니다. 죽었던 자리로 가야 됩니다. 예. 죽었던 자리에 가서, 자, 차 다니는 도로에서 죽었잖아요. 교통사고니까. 그러면 차 다니는 도로에서 객사코를 풀어줘야 됩니다. 어떻게 풀어줘? 사자상도 차리고, 그 이야기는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예. 정말 객사로 가신 분들은 객사코는 반드시 풀어줘야 돼요. 예. 그거는 우리가 이제 어쨌든 간에 오셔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시니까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 네.
가위가 눌리거나 또 귀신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왜 그런 걸까요?
네. 네. 아, 우리가 이렇게 의학적으로 이렇게 이제 검증되지는 않았지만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점을 보러 갔어. 점을 보러 갔는데 정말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정말로 못된 사람은 그 신병인 줄로 착각해요. 그러나 그럴 수도 있어. 그래서 이 무당들은 의사 선생님하고 똑같아야 돼. 진단을 할 줄 알아야 돼. 진단. 옛날에 전쟁터에서 총칼 맞아서 막 갔거나, 응? 집안에 뭐 암으로 가셨다든지, 아니면 아까처럼 뭐 교통사고로 뭐 이렇게 객사로 가셨다든지, 응? 다 조상이라고 보면 돼요. 또 재수가 없으면 왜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이런 말 있잖아. 근데 그 사례가 얼마 전에 우리 그 사촌 언니한테 일어난 일이 한 가지 있었어요. 예를 들어 이야기해 드릴게요. 우리 사촌 언니가 느닷없이 전화가 왔어요. 죽겠다고. 왜 죽겠냐 그랬더니 봄에 쑥을 캐러 갔다가 허주가 덮으신 거야. 말하자면. 쑥을 캐러 갔다가 허주가 덮으신 거야. 내가 보니까. 아니 산에 가서 쑥 캐러 갔다가 오고 난 뒤부터 지금 몸이 이렇게 막 딸싹도 못하겠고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먹으면 토하고 아주 죽겠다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오라고 그랬죠. 간단하게 풀어냅니다. 그런 거는. 걱정할 거 없어요. 그런 걸로 고민하시지 마세요. 예. 그거는 굿 안 해도 됩니다. 어디 가서 아무시 어쩌고저쩌고 뭐 돈 구대 절대 하지 마세요. 그런 걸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진단 받으러 오십시오. 네.